안녕하세요. 전자일개미입니다. 오늘은 jolly cut이라고 하죠. Miter cut. 저는 miter cut이라고 하는데 연마 패드에 대해서 소개를 드려볼까 해요. 제가 사용하고 있는 공구인데 하이랩을 사용하시는 분도 계시고 저처럼 연마 패드를 사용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렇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하이랩을 사용했는데 하이랩이 가격대가 조금 있어요. 그래서 타일 용품들이 좀 비싸니까 저렴한 제품을 찾다가 알리 쪽으로 조금 시선을 많이 돌렸거든요. 찾다가 지금 현재 정착하고 있는 패드가 되겠습니다. 처음에는 4인치 그라인더에 이렇게 보시는 것과 같이 하이랩을 속도 그라인더와 함께 물려서 이렇게 사용을 했어요. 근데 지금은 속도 조절기를 구매를 하고 또 만들고 그 다음에 패드, 그 다음에 backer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건 패드예요. 찍찍이 벨크로로 되어 있어 가지고 교체도 쉽고 이렇게 포장도 되어 있고 4인치 그라인더에 맞물려서 사용을 하면 됩니다. 일반 그라인더의 full RPM으로 사용을 하게 되면은 저 찍찍이 벨크로가 회전을 견디지 못하기 때문에 처음에 사용을 할 때 이렇게 자리를 잡기 전까지는 살짝 도는 현상이 있어요. 이거는 RPM이 너무 높아서 그러는데 그래서 속도 조절 그라인더나 또는 속도 조절기를 꼭 사용을 해서 해야 됩니다. 일단 가격이 싸요. 1,000원대에 구매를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backer, 알루미늄 backer도 10,000원 정도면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 찍찍이는 한 번, 두 번 정도는 다시 수정을 해서 사용을 할 수 있지만 계속 뗐다 붙였다 뗐다 붙였다 하면은 찍찍이가 조금 벨크로가 약해지는 부분도 있어요. 그런 부분은 다시 수정을 해서 다이소 이런 데 가면은 벨크로 붙이는 거 암놈 숨놈 팔거든요. 그거를 구매해서 수정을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고, 보시는 것과 같이 RPM을 조절을 해서 패드가 자리 잡기 전까지는 이렇게 조절을 해가면서 사용을 해야 됩니다. 그것만 주의하시면은 가성비로는 이만한 걸 따라올 수 있는 제품이 없어요.
이렇게 aging이 되면 자리를 잡고 잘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하이랩밖에 몰랐죠. 그래서 이제 대체용품으로 이제 찾다가 다른 분들은 패드를 사용을 하고 계시는데 그걸 보고서 이렇게 여러 순환을 거쳐서 지금 알루미늄 패드로 정착을 했고, 보면은 뭐라고 말씀드려야 되지? 이게 호불호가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뭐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거니까 비교적 단가가 저렴한 거, 연마 패드도 1,000원대에 구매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알루미늄 backer 그 몸체가 되는 부분도 10,000원대에 구매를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속도 조절 위상 제어기는 부품을 역시 알리에서 구매를 해가지고 만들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판매되는 것도 있는데 판매되는 거는 조금 가격대가 있어요. 그래서 알리에서 찾았는데 구매를 해서 받았는데 좀 불량 제품이 와가지고 다시 부품을 구매해서 교체해서 뭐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 miter cut이 안 들어가는 데가 없죠. 예, 좀 힘들어요. 그리고 소비자의 눈높이는 이미 퀄리티가 높아진, 그 이상으로 높아진 건 대부분이고, 그래서 고객의 니즈를 충족시키려면은 타일 공구 정말 많이 필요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대부분 타일 공구가 가격이 지나치게 높은 면이 있어요. 예, 이게 힘들어요. <laughs> 따라가다가 이게 왜 이렇게 됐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좀, 예, 많이 힘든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벤트에 당첨돼 가지고 BUE 제품을 받아서 5인치 날을 사용해 왔는데, 티롤릿보다는 떨림 자체가 거의 없다고 봅니다. 내구성은 더 사용을 해봐야 알겠지만 처음 사용했을 때는 굉장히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을 수 있었는데 조금 더 사용을 해보고 재구매로 이어질지 아직 잘 모르겠네요. 지금도 사용을 하고 있는데 지금까지는 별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나 역시 가성비는 티롤릿 5인치 날이 좋다, 그러고 말씀드리고 싶고, 티롤릿이 타일 날 중에는 제가 봤을 때는 제일 괜찮은 것 같습니다. 4인치도 그렇고 5인치는 처음에 aging이 되기 전까지는 조금 떨림이 있어요. 근데 타일을 썰고 갖다 댔을 때 자리를 잡으면서 그런 부분들이 잡히거든요. 그런 부분을 조금 견디면은 가성비는 제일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요즘 경기가 많이 어렵다고 하는데 정말 어려운 것 같아요. 예전 같았으면은 수금도 잘 되고 빨리빨리 회전도 되고 또 다양한 현장, 아파트, 상가, 전원주택 돌아가면서 로테이션으로 이제 갈 수가 있었는데 요즘은 정말 피부로 와닿습니다. 수금 받는 것도 조금 늦고, 그다음에 지금 물린 것도 있어요. <laughs> 이제 상당히 힘든 지금 환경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언제까지 잘 버텨낼 수 있을지 고민이 될 정도로 그렇습니다. 비싼 고가의 제품들도 있는데 지금 상황이 그러하니까 저도 가격을 안 볼 수가 없게 되어서 이렇게 말씀드리고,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거니까 참고 영상입니다. 항상 선택에 있어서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는 펜션이에요. 펜션 신축 타일 시공을 하고 있고, A동, B동 이렇게 나눠져 있고, 수영장과 그다음에 욕실이 있고 주방이 있고 현관이 있고 이렇게 했는데, 이걸 저는 한 동에 5일 빨리 끝낸다고 해도 5일을 받는데, 엉클 두 분, 기공 두 분하고 조공 한 분, 그 다음에 저까지 포함해서 이렇게 4명이 일했는데, 다 해서 6일에 끝냈습니다. 예. 죽는 줄 알았어요.
좀 그만큼 푸시가 있었고 또 1급으로 들어왔는데 와, 죽어나는 현장이었습니다. 근데 뭐 어려울수록 맞춰가야 되는 부분도 있으니까 예, 항상 건강 유의하면서 힘든 상황 같이 이겨냈으면 합니다. 예. 제가 너무 두서없게 얘기를 했는지도 모르겠네요. 일도 해야 되고 뭐 이렇게 상황이 여의치가 않네요. 이해하면서 편하게 봐주셨으면 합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되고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건강하고 안전하게 일하셨으면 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We're gonna be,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The moonlight, the summer sky, it was the best we ever had. And we'll stay young.